책은 나에게 시간을 벌어주는 가장 최고의 도구다. 어떻게 시간을 벌어주냐, 책을 읽다 보면 시간을 쓰는데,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. 제가 그 원숭이도 이해하는 자본론, 그 책을 쓰려고 내가 십 년 개고생했어. 근데 이 책 읽는데 십 년 안 걸린단 말이에요. 어떤 분들은 이 책을 딱 하루 만에 읽어. 오 년 넘게 그 생고생하고 이 간 다 헤쳐가면서 내가 와인책 써가지고 정말 맨땅에 헤딩하면서 노하우를 했는데 이거 오 년 동안 읽는 분 없단 말이에요. 그럼 보세요. 책 한 권을 읽을 때마다 십 년 벌고 오 년 벌고, 더 좋은 책은 이십 년 벌고 백 년도 벌 수 있잖아요. 그 중요한 시간을 벌 수 있는 게 있으니 바로 뭐다? 책이다. 중학교 때 작곡을 그래서 공부해서 예고 진학을 하려고 했었거든요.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, 그거를 그렇게 놨어요. 그러니까 그 꿈을 놓고 나서는 이제 고등학교 진학하고 나서 뭐 뭐라고 해야 될까, 이렇게 당장의 꿈이라고 하는 게 좀 없어진 거예요. 근데 수학하고 물리는 좋아하니까 그러면은 내가 뭐 그런 전자공학과 이런 쪽에 진학하면은 내 인생이 쉽게 잘 풀리지 않겠냐, 그런 어떻게 지극히 상식적인 방식으로 진로를 결정했는데 아주 패착이었던 거죠. 빠삐용 영화에서 꿈꾸다가 억울하다, 나는 죄가 없다 하니까 그게 아니다, 너의 죄는 인생을 허비한 죄다. 그때 받아들이자. 맞다, 난 유죄다. 직장 생활을 전자공학을 전공하고 관련 분야에서 연구원으로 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좋아하지도 않는 일을 한다는 것이 제 인생을 낭비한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 당시 제가 은행 잔고 육백만 원 있었어요. 지금도 기억나. 야, 이거 몇 달이면 날아가는데 라고 하면서 지금 고민할 만도 하죠. 숨 쉬고 싶어서 그만뒀기 때문에 뒤도 안 보러, 안 돌아보고 그만뒀어요. 그 대학교 때 그 마르크스의 자본론을 읽고 너무 큰 지적 충격을 받고 인문사회 분야로 완전히 바뀌게 됐죠. 주변에서 또 공대생 무식하다고 다 말을 많이 했었고, 그러면은 또 이렇게 사회과학 좀 읽어줘야지 또 왠지 지성인이 되는 것 같고, 그 사회과학 하면 또 마르크스 아니에요. 또 남들이 읽지 말라고 그러잖아. 막 읽으면 잡아간다고 그러고. 그래서 그냥 호기심에 찾아서 보게 된 거죠. 마르크스 자본론이 우리 자본주, 우리가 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빈부격차가 왜 일어나는지를 공대생한테 공학적으로, 자연과학적으로, 수식으로 풀어서 증명을 하니까 정말 신박했어요. 요즘 용어로. 제가 여기 있는 이 삶은 어떻게 책이 되는가에다가도 이제 그런 내용을 쓰기도 했지만 글 더럽게 못 썼어요. 그랬던 저였는데 내가 가진 거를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지식을 나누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것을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작업이 뭐다? 글쓰기였던 거예요. 그때서부터는 이제 일로서의 글쓰기가 시작됐고, 출판사에다가 제 첫 책의 원고를 보냈을 때 경악을 하더라고요. 이렇게 맞춤법이 틀리는 저자는 처음 봤다. 내가 담은 그 내용 자체는 좋으니까 그걸 정말 힘들게 <laughs> 편집을 해서 책으로 내주더라고. 마르크스에 대한 책을 낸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. 마르크스의 사상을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사다리가 돼줄 만한 쉬운 입문서를 쓰고 싶다 해서 이제 제목에다 원숭이 어쩌고 저쩌고 단 건데, 와인도 다른 거 없습니다. 와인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좋고 맛있는 건데 또 진입 장벽이 좀 높아요. 마치 마르크스주의처럼 동떨어져 보이지만 둘 다 제가 너무 애정하고 좋아하는 것. 그래서 대중들에게 많이 알리고 싶은데 진입장벽이 있어서 내 책으로 좀 사다리를 놔주고 싶다. 그런 공통점이 있는 거죠. 제가 이천십오 년 구월 육일에 경기도에 큰 이제 메가 쇼핑몰이 생겼는데 마침 이제 식료품 코너를 가다가 와인 매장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. 그런데 거기에 이제 와인 병이 하나가 놓여 있는데 그냥 오만 원이었으면 제가 비싸서 안 사요. 응? 마르크스 책 팔아서 얼마나 벌겠어요? 막말 얘기해서. 응? 근데 이십만 원 짝 걷고 오만 원 돼 있으니까 야, 칠십오 퍼센트 할인율이잖아요. 우선 할인율에 낚였고 거기 이제 와인을 판매하는 분이 계시는데 따고 나서도 한 삼십 분 기다렸다 먹으라고 신신당부를 하신 거예요. 맛없으면 안 되니까 시킨 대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탁 마셨다가 혓바닥에 진도 구 점 영의 지진이 왔어요. 혓바닥에 쓰나미가 일어나요. 침이 콸콸콸콸. 너무 큰 충격을 받고 정말 그 뒤로는 걷잡을 수 없이 일주일에 한 병, 간혹 두 병 정도 마시니까 한 육 년 정도 치고 사백 병 좀 넘, 넘지 않을까. 어, 거의 가산탕진 수준의 삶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어떤 특정 지역의 특정 품종을 뭐 마셔보자. 예를 들어서 와, 미국의 나파밸리 와인이 너무 입맛에 맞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 나파밸리 쪽 와인을 한번 두루두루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. 한동안 또 그렇게 마셨어요. 그런 스타일로. 그러다가 요즘엔 또 어떻게 마시냐면은 제가 먹는 음식에 와인을 맞추게 됐어요. 그냥 상추 쌈에다가 삼겹살 먹고 싶어. 그러면은 그래, 이탈리아의 피노 그리지오가 잘 한식과 잘 어울리지 해가지고 피노 그리지오 그 만 몇천 원이면 사거든요. 해가지고 사와서 상추쌈 우걱우걱 씹는 데다가 딱 넣어가지고, 야, 네가 이탈리아에서 왔지만 한국인의 구강속도 경험해야지 이러면서 딱 해가지고 상추쌈이랑 휘돌리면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. 처음에 나에게 요런 요런 거 좀 누가 쉽게 알려줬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헤딩은 안 했을 텐데 라고 하는 딱 그런 사람에게 떠먹여 주듯이 참 지식을 전달해주고 도움이 될 만한 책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틈새 시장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탕진한 돈도 일부 벌충해야겠다는 생각에 오마이뉴스 이제 연재를 시작을 했죠. 댓글이 많이 달리고 물론 악플도 많이 달리지만 네 소주나 먹어 너는 뭐 이런 거, 그 글들이 이제 열 개, 스무 개, 뭐 삼십 개 이렇게 쌓이면서 아, 책도 낼 수 있겠구나 해서 출판사에다가 열심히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투고를 했죠. 예. 와인 업계에 종사하는 분들과 비교하자면 저는 정말 종이장 한 장 같은 얇기의 지식과 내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. 하지만 효과적이고 읽는 독자에게 도움이 될까를 기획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가진 장점이 있는 거예요. 기존에 있는 책들처럼 뭔가 전문적인 지식을 쓰는 책을 썼다라고 하면은 좋은 책이 나올 수도 없고 망했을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초짜 애호가가 제가 이렇게 맨 땅에 헤딩하면서 겪었던 일을 겪지 말라고 에세이 스타일로 썼을 때 가장 내가 가진 거를 잘 전달될 수 있는 형식일 거라고 제가 기획을 한 거죠. 이제 와인들이 있잖아요. 엄청 많잖아요. 막연한 거지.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물어봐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그런 분들은 왔다죠, 이 책이. 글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쓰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영업에 진심인 저자예요. 출판사 입장에서는 one of them이에요. 나, 그 책이, 나의 책이. 그런데 저는 special one이야. 일 년에 한 권 쓰기도 힘들어요. 목숨 걸고 팔아야지. <laughs> 그러니까 책을 한 권이라도 더 팔려면은 진심을 보여주자 해서 책 출간이라고 하는 문구를 넣어서 책 팔러 나왔다는 걸 좀 명시적으로 알려야겠다. 그리고 그 마스크 딱 쓰고 저자라고 여기다 검정 테이프로 붙인 거야. 요 책에 나오는 일부 내용을 담아서 그걸 나눠주면서 제가 저자입니다. 책 새로 나와서 알려드립니다. 이제 전단지 뿌렸는데 정말 웃으시면서 받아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거를 또 사진으로 담고 동영상도 찍어서 인터넷 게시판들에 그 장면을 올렸어요. 그랬더니 막 감동에 도가니탕이 된 거죠. 이렇게 힘드신 줄 몰랐습니다. 이러면서 바로 주문했다라는 댓글이 달린 거예요. 오, 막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제가 기본적으로 책을 쓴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제가 가진 지식을 전달해서 그 사람들의 행동 양식이나 사고 패턴의 변화가 일어나길, 아니면은 음주 방식의 변화가 일어나길 바라는 측면이 있는 거죠. 제가 마르크스주의에 대해서 책을 썼는데 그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은 좀 더 진보적인 세계관에 대해서 눈을 뜬 사람들의 어떤 정치적인 자각, 아니면은 자기의 인생관의 자각, 뭐 변화가 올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책을 쓰는 활동과 변화라고 하는 것은 뭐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. 경제적으로는 전혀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아요. 이 책 정가가 만 사천팔백 원이에요. 제 몫이 얼마인지 아세요? 천사백팔십 원이에요. 한 권 팔아서 천짜리 장사하고 있어요. 인간 다이소예요. 천 권이 내 책을 읽어줘도 백만 원이 좀 넘, 넘단 말이에요. 이게 노답이에요, 노답 진짜 말 그대로. 그럼 너는 왜 작가를 하느냐? 아, 자유인이 될 수가 있어요. 작가로 살게 되면서 내 인생의, 내 시간의 주인이 된다라고 하는 느낌을 알게 됐어요. 시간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정말 삶의 충실감, 그리고 내 삶의 자존감을 느끼게 되는 아주 기막힌 삶이 펼쳐지게 됩니다. 그 맛을 보게 되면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.
대부분의 이제 글을 처음 쓰는 사람들은 뭘 써야 될지부터 몰라서 이미 막힙니다. 하루 종일 이제 한숨만 쉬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 검색해서 컨트롤 C, 컨트롤 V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지금 같으면 이렇게 접근을 해요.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대해서 내가 써야 된다라고 그 한 에이포 네 장 정도로. 그러면은 서바이벌 프로그램 자체가 언제 처음 시작했는지 한번 내 글에 다룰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거부터 쓰지 마요. 그냥 글감으로 메모만 해놔요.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최초로 어디서 했나. 그 다음에 트로트라고 한 장르에 대해서 좀 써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그 바로 쓰지 말고 트로트 장르에 대한 내용, 이런 식으로 내가 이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쓸 수 있는 글감, 재료부터 늘어놓는 거예요. 그렇게 글감을 준비했다는 거는 음식을 할 때 재료를 준비한 거랑 같은 거예요. 글감을 준비해놓고 딱 쓰려고 해도 글이 안 나와. 왜냐하면 도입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. 당신 카레라이스 만들 때 꼭 당근부터 먼저 깎냐? 밥부터 먼저 해놓을 수도 있고 감자부터 깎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. 아니 무슨 글을 꼭 처음부터 쓸 필요 있어요? 트로트의 어떤 탄생과 트로트 내용에 대해서 먼저 한 에이포 용지 반장 정도 써놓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도입부가 생각 안 나더라도 분명 글에 들어갈 내용들이 뭐 정해진 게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부터 써가지고 레고 블록을 하듯이 조립을 하면은 그 과정에서 도입부가 어떻게 들어야 될, 들어가야 될지가 딱 떠오릅니다. 저는 이런 식으로 건축음악적 글쓰기 이렇게 하면은 늘려 쓰는 거 어렵지 않아요.